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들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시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바울은 골로새에서 한 160km 정도 떨어진 에베소라는 지역에 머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중에는 에바브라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자신이 살고 있던 지역인 골로새 지역으로 돌아와서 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그곳에 골로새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었는데 골로새 지역에서 복음을 받아들였던 사람들은 거의 전부 다 이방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듣기 전에, 예수를 영접하기 전에 다른 철학들을 따라다녔고 그리고 혹은 우상을 섬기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된 것이지요. 그들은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그렇게 들었고 그것을 믿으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만 믿어서 구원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는 할례도 행해야 되고 율법도 잘 지켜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쉽게 넘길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그 당시를 살아가던 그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본인들은 예수를 믿은 지가 짧았고 예수 믿었던 기간이 짧은 사람이었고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어온 지가 오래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들이 생각하기를 우리보다는 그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그들의 말이 더 옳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그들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내가 태어나기는 이방인으로 태어났지만 유대인들과 같이 되기를 힘썼고 또 그들의 모습을 흉내내고 따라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믿음을 버리고 유대교로 개종하는 사람들도 이 골로새 지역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런 골로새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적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앞부분에 저번에 나눴던 내용인데요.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창조주가 되시고 그 예수님은 지금도 만물을 섭리하시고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설명했고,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화목해 하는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24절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세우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요. 복음을 들었던 에바브라가 자기가 살던 곳에 가서 교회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바울이 무슨 괴로움을 당했을까요? 그들 때문에 어떤 일이 힘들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들을 만나본 적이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아무런 괴로움을 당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가 괴로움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의 머릿속에 성도라는 개념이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했냐면 모든 성도들은 따로 떨어져 있는 독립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지요. 나와 너는 떨어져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라는 개념, 하나라는 개념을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가는 도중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건 너무 많이 들으셨고 잘 아시지요? 그때 예수님이 바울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했냐면 사도행전 9장 4절과 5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자신은 예수님을 박해한 적이 없습니다. 자신은 예수님을 괴롭히거나 어렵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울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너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박해하고 괴롭게 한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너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 겁니까? 따로따로 떨어진 독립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머리 밑에 수많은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존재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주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고 저와 여러분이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주님과 연결되어 계시고 여러분도 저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쉽게 이야기하면 한 가족이라는 겁니다. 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너 네가 알아서 해야지 하고 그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그렇지 않지요. 신경을 쓰지 않습니까? 걱정되기 때문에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기도 하고 약을 사가오기도 하고 아니면 병원에 데려가기도 하지요. 어떻게 해서든지 도움을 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가족이지요. 이처럼 누가 누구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까? 성도와 성도는, 성도와 예수님은, 성도와 하나님은 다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의 공동체라는 사실이 있지요. 그리고 앞으로 예수를 믿게 될 그 모든 사람들까지 우리는 다 한 공동체이고 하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24절의 후반절을 보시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모자랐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모든 것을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관점으로 이 구절을 보면 주님이 당하시는 그 고난은 누가 당하는 고난과 같습니까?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같다라는 것이죠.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내가 당하는 고난은 누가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겁니까? 주님이 고난을 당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예수님이 당해야 되는 그런 고난이 아니라 우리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해야 하는 고난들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늘 행복하다고, 늘 좋은 일만 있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는 것을 선택하게 되면 당연히 따라오는 것 중에 하나가 고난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고난을 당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예수 믿으면 고난이 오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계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는 두 가지 길이 있죠. 두 가지 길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한 종류는 아주 쉬운 길입니다. 쉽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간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을 넓은 길이다, 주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넓은 길이 아니라 또 다른 길이 존재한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길은 좁습니다. 협착합니다. 그래서 가는 것이 쉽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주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길로 걸어가기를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좁은 길이죠.
어려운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입니다. 그 길을 우리들에게, 성도들에게, 제자들에게 그 길로 걸어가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세상 사람들이 미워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너희들을 핍박하고 너희들을 미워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 믿으면 늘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그 길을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손수 그 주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지요. 우리에게 그 길로 걸어가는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온갖 조롱과 멸시와 천재를 받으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고난과 고통의 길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도 이 길을 걸어가라고. 너희도 내가 걸어갔던 이 길을 따라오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담되시지요? 좁은 길로 가는 것이 부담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 길, 그 길로 가는 것이 부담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좁은 길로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5절에서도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교회의 일꾼으로 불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고 사명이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를 보면 디아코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디아코노스라는 단어는 하인, 봉사자, 섬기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단어가 쓰인 곳을 이렇게 찾아보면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도 동일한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섬기는 자가 바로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입니다. 모든 교회 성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서로를 대해야 되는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어떤 모습으로 대해야 되는지를 주님께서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섬기는 자세로 우리가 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 이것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본을 보여주신 것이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사건, 그거 기억하시지요? 보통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종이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자신의 발을 섬기려고 할 때 예수님 보고 절대 내 발을 씻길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종의 일을 누가 감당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몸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따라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 바울이 살아왔던 삶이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예수님의 삶의 모습과 그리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이 어떻습니까? 너무 닮았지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시지 않습니까? 세상이 나를 미워할 거다. 나를 믿는 사람을 미워할 거다. 너희들을 미워했던 것보다 나를 먼저 미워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셨고 너희들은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땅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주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그 주님께서, 모든 영광과 높임을 받아야 되는 그 주님께서 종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들도 이처럼 나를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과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모습이 너무 닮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놀라운 비밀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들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이 있었는데 그 비밀이 누구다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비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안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 않는, 그리고 이방 우상을 섬기던 잘못된 철학과 가르침을 따르던 그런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 어떤 생각이었습니까? 자신은 유대인들보다 열등하다라는 존재였습니다. 열등하다, 그런 생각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와 유대인들은 태생적으로 차이가 난다라는 그런 마음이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26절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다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27절은 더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들 가운데 너희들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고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관계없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다 누가 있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다 있다는 겁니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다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유대인이라고 해서 어떤 특별 대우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이방인이라고 해서 차별을 한다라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서로 동등한 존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가 내 안에 존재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습니까? 제가 설교를 쭉 해오면서 앞부분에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를 설명했지요. 어떤 모습으로 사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모욕과 멸시와 천대를 받지만 그러나 기쁨으로 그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삶을 우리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지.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느니 내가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여기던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면 예수를 위해서 비난을 받을 수 있고 조롱을 받을 수 있고 기쁨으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죽어도 고개를 숙이지 못하는 사람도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받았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서신서에서 기쁘다라고 그렇게 여러 서신서에서 그렇게 여러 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데도 기쁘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냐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 예수가 들어와 있다는 이 사실이 비밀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면 주님이 사셨던 그 삶을 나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비밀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쓰고 내가 애쓰고 내가 노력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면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에, 내가 세상의 비난을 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근데 더 놀라운 말씀은 28절에 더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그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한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복음을 듣고 깨달아 알게 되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완전한 자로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완전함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형상을 만들 때 누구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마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가고 그 하나님을 알아가게 될 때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주님의 형상을 꼭 닮은 그 모습으로 회복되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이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보통 이것을 우리는 성화의 단계라고 얘기하는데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점점 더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당하는 고난을 기쁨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섬길 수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에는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힘을 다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믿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를 알아가기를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를 알아가기 위해서 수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침내 우리의 모습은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거저 삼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가는 그 일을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 앞에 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힘쓰고 우리가 애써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이 이 세상에 사셨던 것처럼 고난받고 멸시받지만 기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섬기는 일들이 힘들지만 주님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을 넉넉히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세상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던 것처럼 마지막 날에 우리도 다 주님처럼 이 세상을 승리할 것을 기대하며 그것을 소망하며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